오늘도 집보랐습니다.
집보는 형제 지평TV입니다.
지평TV입니다. 회사가 서울이라 출근하는데 너무 힘도 들고 또 이제 길 위에서 시간을 보낸다고 또 시간이 아깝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좀 많으실 것 같은데요. 퇴근 후 자기 개발과 또 삶의 여유를 찾아 시간을 보내는 것이 또 요즘 트렌드로 자리 잡았죠.
네, 그렇습니다. 출퇴근이 30분 이상 되면 사실 많이 지치게 되는 것이 사실이잖아요.
오늘 이제 소개해 드리는 곳이 바로 이런 부분들을 이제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또 대안이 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어느 곳인지 이제 소개해 주시죠.
네, 앞에서 전해주신 내용에 다 힌트가 있네요. 오늘 현장 서울이고요. 서남부 지역에 위치하는 화곡역 한양더 챔버 오피스텔을 소개해드립니다. 현장명에서 들으신 것처럼 화곡역 바로 앞에 위치하고 있고요. 주소는 서울 강서구 화곡동 1064번지입니다. 강서의 최초에 들어서는 하이엔드 오피스텔이라는 것을 강조드립니다.
화곡역도 바로 앞이라면 어느 정도 거리길래 또 앞에 위치하고 이렇게 있다고 하는 거죠?
네, 옆에 이미지 보시겠지만 서울 지하철 5호선 화곡역 1, 2번 출구 나오시면 바로 앞에 입구가 있습니다. 아주 초초 역세권이라고 할 수 있겠죠. 하지만 이게 다가 아닙니다. 건물 지하 2층과 화곡역이 직통 연결되어 밖으로 나오지 않고 바로 출입이 가능하다는 것이 아주 큰 메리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갑자기 이제 관심이 확 생기는데요. 아무래도 이제 교통이 또 정말 중요하다 보니 좀 어쩔 수 없는 것 같은데, 그럼 이제 먼저 교통을 좀 알아볼까요?
네, 대중교통을 보자면 현재 지하철 5호선을 보고 계시지만 화곡역을 보았을 때 지하철 2호선 연장 사업과 서부선 광역철도라는 호재가 있습니다. 이렇게 된다고 하면 이제 트리플 역세권이 되는 것이죠. 이제 앞으로 화곡역에서 지하철로 이제 서울 전 지역을 이동하시는데 시간적 여유도 생기며 어느 지역이든 접근성 또한 좋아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화곡이면 이제 차량 이동도 되게 좋을 것 같은데, 저도 이제 차량을 이제 통해서 이동해 봤지만 뭐 큰 불편함은 못 느꼈던 것 같거든요.
네, 맞습니다. 올림픽대로와 이제 강변북로도 인접해 있고 가양대교를 통해 이제 서북부 지역으로 이동도 편리합니다. 그 외에 신월 IC를 통해 경인고속도로를 또 타실 수가 있고요. 경인고속도로를 또 통해서 이제 수도권 제1순환고속도로를 이용할 수 있어 주요 수도권을 차량으로 이동하시기에도 아주 편리합니다.
뭐 이제 교통은 앞으로 전체적인 이런 상황을 보더라도 더 좋아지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럼 이제 한양 더 챔버에 대한 확인을 조금 더 해볼까 하는데요. 건물 구성 어떻게 되나요?
네, 건물 구성은 지하 6층부터 지상 13층 규모로 총 154호실로 구성이 되며 하이엔드급 오피스텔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강서구에 이제 생기는 이제 하이엔드 오피스텔이고요. 이제 지하 2층부터 지상 2층까지는 근린생활시설이 들어온다고 합니다. 입주민들도 아무래도 근린생활시설이 들어오게 되면 이제 생활 편의성은 더 높아지겠죠. 또 상가 투자를 생각하시는 분들에게는 고정 고객이 생겨 모두에게 윈윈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이엔드급 오피스텔이라고 하셨는데 왜 하이엔드인지 좀 궁금한데요. 내부 구성부터 한번 알아볼까요?
네, 전용 면적 이제 45부터 75제곱미터까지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제 원룸, 투룸, 쓰리룸까지 다양한 구성을 볼 수 있는데요. 요즘 오피스텔 정말 잘 나오잖아요.
너무 잘 나오죠.
네, 맞습니다. 한양더챔버 역시 트렌드에 잘 맞춰 설계가 되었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파트를 옮겨놓은 듯한 이제 아파텔 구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저희 자료에 의하면 타입은 52타입과 59타입이 주력으로 보여집니다. 하이엔드급이니까 옵션도 아주 그냥 빵빵하고, 그리고 이것이 빠지면 또 서운하죠. 호텔 컨시어지 서비스를 받아볼 수 있다고 합니다.
그렇군요. 자세한 타입과 또 이제 옵션 그리고 컨시어지 서비스 등 궁금하신 점은 모델하우스를 방문하시고 이제 유니트를 보시면서 설명을 이제 또 받아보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방문 예약은 저희 지평TV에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위 대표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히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교통과 또 건물을 이제 알아봤고, 실입주를 이제 하시든 투자를 하시든 또 배후 수요 안 볼 수가 없는데요. 배후 수요 어떤가요?
네, 그렇죠. 배후 수요는 현 입지를 아시거나 부동산 투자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이라면 누구든 걱정은 안 하실 것 같은데요. 현장 자체가 초역세권 도로변입니다. 그러다 보니 이제 가시성도 우수하고요. 현장 위치는 강서구의 핵심 입지입니다. 현재 마곡, 여의도, 이제 상암 DMC까지도 또 인접해 있고, 앞으로도 교통망 확충으로 인천 청라와 합정까지도 문제가 없다고 보여집니다. 또 마곡, 요즘 너무 핫하잖아요.
정말 핫하죠.
네, 지하철 세정거장을 지나 마이스 복합단지 개발 예정이고요. 이제 완성이 된다면 강서 화곡 역시 수혜지가 될 것으로 예상을 할 수 있는데요. 또한 인근 또 가양지구는 코엑스의 1.5배 규모의 이제 CJ 부지 개발이 예정되어 있어 이 또한 역시 플러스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한양더 챔버는 화곡의 신규 공급이라는 점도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강남에 만들어지는 이제 하이엔드급 주거형 또 오피스텔이 뭐 점점 인기를 타고 뭐 다른 타 주요 지역들로 이제 퍼지는 것 같습니다. 그만큼 이제 찾는 또 수요가 있기 때문에 뭐 공급이 이루어지는 거겠죠. 오피스텔이 뭐 규제가 들어갔다고 해도 아파트에 또 비한다면 뭐 비교적 또 자유롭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맞습니다. 청약 가점제도 이제 자유롭고 주택 청약, 종합저축도 필요가 없습니다. 자금 조달 계획서도 이제 의무 제출이 아니고요. 그리고 종부세, 양도세도 이제 미적용 대상이라고 합니다.
이 외에 이제 세금 부분과 또 이제 분양가, 청약 일정 등 뭐 더욱 자세한 사항은 저희 지평TV로 연락 주시면 뭐 친절한 상담 진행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새로운 빠른 분양 소식을 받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을 꼭 눌러주시고 좋아요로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집보는 형제 지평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